안녕하십니까, CJ부동산의 조슈아입니다. 오늘은 Crestmead에 있는 매물을 보러 왔습니다. 약 750 square 정도 되는 매물이고요. 보시다시피 넓은 garage 공간과 carport 공간, 그 다음에 이쪽으로 집, 그 다음 저 옆에 현재 지금 보여지는 공간만큼의 또 다른 공간, 약 한 350 square 정도 되는 그런 또 넓은 backyard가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집 정면에 이렇게 놀이공원이 있고요. 놀이터가 있고, 또 저쪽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된 칠해진 그 벽을 가진 곳에 Aldi와 또 Chemist Warehouse 등 여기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. 집은 1980년도에 지어졌고요. 현재 오너분께서 이제 이 집에 이제 렌트를 주고 계시는데, 기존에 이제 이 집을 구매하셨을 때 집이 상당히 좀 관리가 잘 되어 있었지만, 최근까지 살았던 tenant가 집을 조금 훼손을 시키고 나갔어요. 그래서 한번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해놨는지 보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저희들이 또 fix를 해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오시는 이 시점부터 보면은 이쪽에 비를 이렇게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판이라든지 이런 것이 없어서 비가 이렇게 다 들이켜 가지고 이쪽에 이제 나무가 다 썩었어요. 이렇게 페인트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쪽 부분도 그렇게 됐고, 이제 이건 좀 fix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마찬가지로 문에도 이렇게 비가 들이치고, 그 다음에 이제 페인트가 벗겨지는 바람에 통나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런 부분도 조금 fix가 필요할 것 같고, 여기도 보시다시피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는데, 아무래도 제가 이제 드리는 여기 솔루션은 이쪽에 어떤 스테인리스 판 같은 경우를 이렇게 shade식으로 놔야 햇빛이나 비로부터 이제 damage가 좀 없을 것 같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넓은 뒤뜰이 있습니다. 이쪽에 아무래도 집 자체가 subdivision이 가능한 저 입구를 가지고 있고, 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보여준 이 공간 자체가 350 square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쪽 공간을 잘 활용한다면 추후에 또 subdivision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쪽이 코너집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subdivision에 더 유리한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계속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는 1층이고요. 여기 당연히 fix 해야겠죠. 네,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, 네, 여기도 문에 요 틈들이 좀 있는데, 이런 부분도 이제 좀 fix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거울이 있어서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는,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합니다만, 아무래도 어두운 색깔의 거울이다 보니까 좀 그렇고요. 천장은 약 한 2.2m 정도 돼 보입니다. 제가 손을 뻗쳤을 때 거의 닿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2.2m 정도 돼 보이고, 자, 바닥은 이렇게 이거는 라미네이트가 아니고요. 네, 얇은 그 장판 같은 이제 그런 재질의 나무처럼 보이는, 네, 이건 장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 tenant가 이 집 관리를 전체적으로 잘 하지 않았었기 때문에 집이 상당히 좀 훼손이 좀 되어 있고, 지금 오너분께서 이걸 어떻게 지금 고쳐야 하는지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 예, 여기도 지금 이 ceiling 쪽에서 이 부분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고쳐야 될 것 같고요. 자, 여기가 약간 laundry 개념의 곳인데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부분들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tenant를 위해서 오너분께서 이제 여기다가 지퍼락을 좀 대서 좀 공간을 만들 예정입니다. 네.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과 샤워실 공간이고요. 네, 여기도 조금 변화가 있어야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네. 그리고 이 공간은 완벽한 주방으로 이렇게 세팅이 된 공간은 아니지만 주방처럼 썼었던 그런 공간으로 보여집니다. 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방으로 썼던 공간 같은데요. 오너분께서 이 카펫을 다시 갈 예정이라고 하십니다. 현재로서는 뭐 여러분들은 느껴지지 못하시겠지만 사실 조금 냄새가 좀 나기도 하고, 또 전체적으로 이 카펫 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아마 카펫 자체를 다른 걸로 대체할 예정이라고 하십니다. 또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방충망이 없기 때문에 오너분이 재주가 좋으셔서 이 부분에 방충망을 또 댈 예정이고요. 예, 뒷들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. 이제 저 뒤편에 보시면은 두 개의 shed가 있고요. 이 바로 앞에 이제 patio 개념인데 상당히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아무래도 제가 이제 before 사진들을 이제 계속 올려드릴 텐데, 이곳이 상당히 이렇게 잔디밭도 잘 되어 있고 관리도 잘 되어 있었던 이제 그런 곳 중에 하나였는데, 아무래도 이제 tenant가 관리를 좀 잘 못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잔디도 많이 망가지고 이렇게 좀 잡초가 무성하게 된 이제 그런 지역으로 돼버렸습니다. 사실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이 뒷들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너 집이기 때문에 subdivision으로 상당히 유리한 곳이어서 이제 렌트로 조금 이곳을 이제 투자 매물로 관리를 좀 하시다가 향후 글쎄요 한 4에서 5년 정도 후에는 이곳을 이제 subdivision으로 해서 아무래도 이 집값에 좀 value를 더 올릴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추천을 드릴 예정입니다. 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예, 따로 또 이제 옆들이 있고요. 네, 저 2층으로 접근할 수 있는 저 계단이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내부 계단 쪽으로 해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제 물을 좀 먹어서 이렇게 좀 썩은 흔적이 있는데 이것도 fix를 당연히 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예, 개미들이 다니고 있습니다. 또 crack이 있고 여기 이제 방충망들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수리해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이 tenant 분들의 본드비는 전액 이쪽에서 이제 maintenance 비용으로 사용될 예정이고요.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카펫, 계단의 카펫도 이렇게까지 관리가 안 되어 있지 않았었습니다. 예. Tenant 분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괜찮았었는데 자녀들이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아이가 8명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집의 관리가 좀 어렵게 되지 않았었나 추측만 해볼 뿐입니다만, 오너분께서 현재 지금 관리하고 있는 부동산 측에 몇 번을 얘기해서 이제 좀 관리를 좀 잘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결국 tenant 측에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accept를 하지 않았고, 그로 인해 부동산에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property manager로서의 일을 제대로 이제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집 관리가 이렇게까지 다 이런 부분들이 찢어지고, 마찬가지로 여기 무게추가 또 빠져 있고 뭐 이렇게 돼서 네, 오너분께서 조금 네, 심란해 하십니다. 저희한테 맡겨주셨으면 아무래도 좀 더 관리가 잘 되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예, 이제 조만간 저희한테 이 property management를 맡기기로 하셔서 네, 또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올라와서 2층을 보는데 이제 처음 이 부분은 이제 타일이고요. 이제 그 옆에 부분은 이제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장판이 아니라 나무라서 뭐 그렇게 관리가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네, 특별히 지금 뭐 수리의 필요성은 못 느끼는 곳이고요. 네, 2층입니다. 2층에 보시면은 그 부엌 뭐 나름 나쁘지 않게 잘 되어 있는데 이렇게 조금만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제 뭐랄까요, 이런 이제 문이 잘 맞지 않아서 이제 이런 거는 약간의 fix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. 뭐 메인 이슈는 아니지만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도 네, 네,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네, 수압 적당하고 좋고요. 이렇게 보면은 네, 적어도 이렇게 plumbing에 있어서는 뭐 전혀 물 새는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. 네, 물 떨어진 흔적도 없고요. 이 부분은 뭐 요리를 잘 안 하셨었나? 네, 뭐 깔끔하고 좋습니다. 적어도 부엌은. 네. 자, 그리고 이쪽 옆들로 나오면은 네, 옆집이고요. 이제 저 뒤뜰로 내려가는 이제 계단, 아까 보셨던 그런 계단이고요. 네, 이쪽에서 보면은 이제 carport가 보입니다. 네, 이쪽으로 이제 carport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, 옆집에서 좀 잔디 관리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이게 좀 약간 을씨년스럽습니다. 이렇게 있으니까. 네. 예, 문도 이렇게 페인트가 좀 벗겨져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것도 페인트를 다시 칠하실 계획이라고 했으니까 칠하실 때 이제 밝은 색으로 이런 데 좀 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hallway를 지나서 이쪽은 이제 bathroom입니다. 네, bathroom도 이렇게 타일을 또 끝에까지 높이까지 잘 붙여놔서 네, 오히려 bath 이런 데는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. 네. 전혀 물 새는 적 없이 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네. 타일, 곰팡이 쓴 흔적이 없어서 나쁘지 않습니다. 뭐 완전 새 거라고 생각이 보기에는 전혀 어렵겠지만 네, 나쁘지 않고요. 아무래도 이 부분도 조금 페인트를 칠하든지 해서 픽스를 조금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bath도 천장에 저기 페인트 벗겨진 부분이 있고요. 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뭐 딱히 wardrobe는 없지만 여기 또 페인트 색깔을 조금 하얀색으로 바꾼다면 그래도 산뜻한 분위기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. 네. 그래도 문 부시지 않고 잘 관리가 된 그래서 통나무로 된 튼튼한 나무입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toilet이고요. 네, toilet도 깔끔하게 잘 쓰신 것 같아요. 문에서 약간 좀 멀어서 네, 뭐 약간 공간적으로 널널하고 여기 이제 휴지 다는 손잡이를 달아야겠네요, 다시. 네. 그리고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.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. 실링 팬은 따로 없습니다. 여기 wardrobe 있고요. 상당히 큰 거울이 달린 wardrobe입니다. 여기서는 네, 저쪽 공원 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View는 너무 좋네요. 네. 자, 이쪽으로 또 오시면은 마지막 방입니다. 네. 아, 여기 또 페인트를 파란색으로 칠해주셨는데, 아, 여기 하얗게 바꾼다면 더 좋지 않을까요? 네. Wardrobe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
네, 전체적으로 이 집을 둘러봤습니다. 지금 오너분께서 수리를 하고 여기에 이제 tenant를 다시 받으실 생각인데, 수리를 한 후에 집이 다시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저희들이 한번 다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조슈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